와, 진짜 이상민 씨, 우리 돈 10,000원씩 걷어서 좀 줄까요?
네.
정말 너무 고생이 많아요.
아니요. 저 요즘 소비주의.
어?
아, 저 요즘 돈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것까지 얘기 안 하셔도 되지만은.
올해 1월부로 모든 빚을 청산했습니다.
네.
남은 건 결혼밖에 없습니다.
가야 돼, 가야 돼.
내년까지 노력하고 안 되면 포기하겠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그러면은요, 여기서 잠깐 그 이상형을 살짝만 말씀해 주시면 좋을
에이, 포기는 일러.
내 주제에 무슨 이상형이에요?
것 같아요. 아니, 뭐 갔다 와도 되고 뭐 이런 조건들이 몇 가지 있지 않습니까?
아, 저보다 3살 위만 아니면.
<laughs> 아, 네.
왜냐면 3살 누나까지는 괜찮은데
네네.
그보다 조금 더 들으시면 제가
경수발 할까봐 그러세요?
아니 뭐 19년 동안 빚 갚느라고 힘들었는데 또 그분 이렇게 같이 모시고 다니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서 하여간 뭐 늘 여러분들 저에게 새로운 삶 출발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요. 네. <laughs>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지금까지 받은 사랑 이제 올해부터는 여러분들께 정말 몽땅 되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신 분들은 아마 내일부터 대박 날 겁니다.
네, 가시는 길에
지금 혼잣말로 저한테
뭐라는 거야? 자꾸 혼잣말, 오늘 계속 혼잣말하네. 뭐란 거예요 지금 방금?
기받아라 이거 한번 하라고.
뭘, 기받아라 그거 하라고?
기받아라 이런 거.
자, 강남구 코엑스 앞에 여러분 오신 Open Air Concert 여러분들 모두 다 기받아라!
자, 그러면 저희가 예, 또 얘기가 너무 길어지면 오신 분들도 피로할 수 있고 다리가 또 뒤에 계신 우리 대기하고 있는 가수분도 지칠 수 있으니까 저희가 여러분한테 가장 많이 사랑받았던 노래를 마지막으로 띄워드리고 저희는 물러가도록 할 텐데 항상 건강하시고 또 이제 감기 많이 기성이 많이 지금 요즘에 유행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